그건 아니지, 그건 아닌데 어, 뭐 어, 날씨 너무 좋런 거겠지. 날씨 너무 좋아, <laughs> 난 지금 이 날씨가. 오. 비긴어 게인이다, 비긴어. 아. 아우. 또 아까 또 다르네. 또 이게 또 뜨거워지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. 카레스터니 아, 잘는 아, 기분이지. 나 용감 복을 때 주변 좀 추워야 되는데 진짜. 지금 약간 좀 싸늘하잖아. 요 싸물려요? 지금 싸늘하다고 얘기하고 있는데 아, 이거는 쿨룩이게 아니고. 아. 펜지 나오듯이. 어? 고래 말하는. 할 거면서 좀만. 고래. 어, 고래. 어 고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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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고래. 만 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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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 온다고 고래 잡으러 왔나 어. 보네.